차 막힐까봐 좀 빨리 왔더니 고객님이 전화를 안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3월 거의 말일에 출고를 가고 있는데요. 지금 출고해드리러 가는 차량은 벤츠의 GLC300 4matic 쿠페 모델입니다. 이 차량 진짜 인기 많죠. 재고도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고 입항은 꽤 되는데 워낙 대기자도 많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빨리 받을 수 없는 차량이기도 해요. 그리고 특히 화이트의 브라운이나 블랙 브라운 이런 차량들은 더 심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출고까지 한 3주 정도 걸렸는데 진짜 뭐 리스 조건이나 할인이나 정말 조건 좋게끔 해서 출고도 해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도 하지만 요즘 블로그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랑 유튜브 둘 다 보고 계신 다음에 조금 리스가 처음이셔가지고 좀 신뢰가 가시는 담당자분을 찾다가 저를 선택을 해주신 정말 감사한 고객님인데요. 물론 뭐 누군지 저에게 문의 주시고 진행하시는 분들은 너무 감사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느낌이 조금 더 달랐습니다. 뭔가 저도 항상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하지만 뭔가 뭐 하나라도 더 챙겨드려야 될 것 같고 뭐 하나라도 더 정보를 드려야 될 것 같고 했던 그런 고객님이셨어요. 자, 지금 퇴근 시간인데 영등포로 가야 돼서 7시까지인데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5시거든요. 아마 막힐 거라 금요일이라 조금 여유를 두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LC300 쿠페 모델 차량가 9,210만원이고요. 할인은 450만원 적용해드렸어요. 이 영상 보시는 4월 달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3월에는 정말 조건 좋게 할인 없는 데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할인 정말 많이 받아서 리스로 출고해 주셨습니다. 개인 사업자 하시고 미용업 하시는 분이셨어요. 업무를 보셔야 되니까 출고도 이렇게 저녁 시간에 잡아서 퇴근하고 이렇게 출고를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사히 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단지 안이라 좀 많이 협소해서 얼른 요거 내려가지고 차 주차장으로 이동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멀지 않은 영등포에 탁송을 해드리고 있지만 지역 어디시던 간에 이렇게 단독 캐리어로 안전하게 탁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 도착해서 지금 최종적으로 고객님 오시기 전에 한번 확인하고 있고, 일단 지금 문제가 원래 저희 7시까지 좀 탁송 보내드리고 인도해드리려 했는데 오늘 지금 퇴근 시간이라 또 서울이잖아요. 차 막힐까봐 좀 빨리 왔더니 고객님이 전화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아서 이 차량 빨리 주차장으로 이동시켜 놓고 인도해드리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실내가 진짜 예뻐요. 브라운인데 GLC 브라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나오거든요. 블랙, 브라운, 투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GLC 300 AMG 라인 이 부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 450 옛날 버전하고 S클래스에 간혹 들어가는 그 블랙 피아노 트림 있죠.
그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bient light 지금은 살짝 어두워져서 잘 보이긴 하는데 ambient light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지만 24년식에는 일반 ambient light이기 때문에 이렇게 송풍구에는 없어요. 자, 요 라인만 봐서는 뭐 GLE 450D 쿠페인지 GLC 300 쿠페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차체 사이즈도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고요. 요즘 GLC는 기존 원래 구형 GLC 대비해서 차체 사이즈도 조금 커졌습니다. 아마 올해 상반기부터 해서 아마 할인이 좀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월달 말 출고된 차량이고 할인 450만원 받아드렸습니다. 리스 조건도 정말 좋게 잘해드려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차 나오는데 한 3주 정도 걸리긴 했는데 이게 만족스럽게 출고를 받으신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딜러분께서 차량 설명 도와드리고, 일단 저에게 리스 문의 주셔서 리스로 출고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량 출고 때 직접 이렇게 방문해서 저랑 이제 딜러분 같이 방문해서 차량 설명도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고객님께서는 이렇게 특별히 요청하신 캠핑 외관 요거 준비해드렸고요. 우산은 10개 채워놓고 나머지 용품들 깔끔하게 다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와서 딜러분이, 담당 딜러, 저는 리스 담당이고 이제 벤츠 딜러분이 오셔서 이렇게 직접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출고 후에 사후 관리도 중요하잖아요. 제 영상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제가 관리하는 진짜 열심히 잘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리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